안녕하세요, 축구동훈입니다. PUMA에서 이번에 출시한 넷핏과 울트라 축구화입니다. 저는 두 개 중 바로 눈에 들어오는 축구화는 울트라였습니다. 공격수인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인 날렵하고 공격적인 디자인에 눈에 튀는 형광 주황색의 컬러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백육십 그램밖에 나가지 않는 만큼 축구화를 신자마자 가볍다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인조가죽이 발 전체를 힘있게 잡아주는 게 빨리 강력한 슈팅을 차보고 싶었습니다. 인조가죽의 경우 발에 통풍이 잘 안돼서 발에 땀이 많이 차는 단점이 있는데 울트라의 경우 특수한 실을 사용해서 그런지 통기성이 좋아서 발에 땀이 차는 느낌을 받지 않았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와는 다르게 발볼이 좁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뒤꿈치에서 발의 앞쪽으로 오면서 발볼이 적당히 넓어지는 게 칼발이 아니어도 걱정 없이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백칠십 사이즈를 신으면 웬만하면 다 잘 맞습니다. 하지만 울트라는 길이가 조금 길게 나와서 발끝이 조금 남으니 참고해주세요. 스터드를 보자마자 느낄 수 있는 건 일반 축구화보다 깁니다. 여기에 독특한 부분은 길면서 두꺼웠습니다. 공격을 위한 축구화들은 대부분 스터드가 얇고 길어서 쉽게 부러지는 단점이 있는데 울트라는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으며 밑창의 탄력이 좋아서 공격수의 폭발적인 스피드를 더욱 살려줄 것 같습니다. 슛을 하면 축구화가 힘이 있는지 없는지 바로 느껴지는데요. 울트라는 딱 공격수를 위한 축구화처럼 슈팅을 했을 때 힘이 좋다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발등으로 강하게 찼을 때와 in front로 감아찼을 때 모두 느낄 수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공격적인 스타일의 축구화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축구화입니다. 축구화를 처음 보자마자 디자인이 듬직한 게 수비와 미드필드가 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축구화를 신고 슈팅을 하자마자 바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왜 수아레즈와 그리즈만과 같은 선수들이 신는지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인조가죽과 니트 소재가 슛을 했을 때 일반 축구화에서는 느낄 수 없는 특유의 쫀득한 느낌을 주면서 생각한 파워보다 더욱 강하게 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폭발적인 스피드보다 정교한 터치와 강력한 슛이 장점인 공격수에게 딱일 것 같습니다. 두말할 것 없이 정말 편합니다. 듬직한 디자인으로 봤을 때 축구화 안에서 발이 놀 것 같다는 생각을 했지만 걱정과는 달리 축구화가 발을 편안하게 잘 잡아주었습니다. 길이는 약간 길었으며 발볼은 넓게 나왔습니다. 발 스타일이 어떻든 누구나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넷핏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인 터치감은 공을 터치하는 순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컨트롤이 좋고 세밀한 터치에 자신 있는 스타일의 선수들은 넷핏을 신는 순간 공을 다루는 재미가 더해질 거라 생각됩니다. 듬직한 디자인에 굉장히 편하고 특유의 터치감을 느낄 수 있는 축구화입니다. 볼 컨트롤이 좋고 세밀한 터치가 자신 있는 플레이메이커에게 추천합니다.